아니 용수 오빠한테 렌트비까지 우리가 한다 해.
서연아, 응? 얼굴 안 울고 찍을 수 있어?
어. 서연아.
눈 비빈다.
서연아 뭐 이, 삼십 대나 삼
내 것도 좀 내려주지, 서운하네. 자기 것만 쏠랑 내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연이 다시 왔습니다.
네. 잠 좀 잤어요?
끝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저번보단 나은 것 같아요. 그냥 그 예, 제가 봤을 때.
자르긴 할 건데 좀 해주세요. 아까는 너무
아이 귀여워.
공주님.
공주님 누굴 보고 더 잘 웃어요?
아이 귀여워.
아빠 보고 잘 웃나요?
어, 원래 잘 안 웃어요.
아, 먹는 거는 아까 그냥 손에 저기 주시면 되시고 얼굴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진짜 작아요.
<laughs> 아, 그래요?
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귀여워.
이야, 박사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우와.
먹을 거 줘야 되나?
뭐
아이고 맛있어.
손으로 가져가네, 손으로.
음, 손에 하나만 잡고 있게.
<laughs> 까까 까까.
과자를 다 먹으면 머리로 가네요. <laughs> 자, 그거 먹으면 아, 아빠는 옆에서 부르시면 안 돼요.
우와.
이리 와봐. 와. 건들면 안 되지. 출발하지. 와. 아, 또 나올 거야? 이거 봐.
빙글 나왔지? 잡혀가는 것 같아. <laughs> 박서연! 박서연!
등산이 등산. 주고?
우와, 뻥뻥.
아빠 조금만 더 뒤로.
어, 어, 이거 봐.
아따 정말. <laughs> 서연아! 깔깔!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선생님 반대로. 우와. 어, 안, 안, 안아주세요.
어, 울어.
안아주세요.
<laughs>
근데 언니가 뭐 이렇게 일찍 코스트코에 가.
예, 아직도 여기를 출입하고.
안녕?
혹시 모르니까 천 원.
아, 그러니까 아까도 가만히 있었구나.
엄마, 제 엄마 다섯 시부터 일어나고 놀고 있는 차.
코스트코.
아, 코엑스. 너 뭐라 그랬는데? 아,
코엑스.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코스트, 코스트코 저기 안에다가 주차를 하려면.
아, 스타필드. 아, 뭐, 뭐? 어, 코스트코.
조심해.
여기로 가야겠다.
쫄로.
굉장히 감사.
아니면 엄마, 한 명 가갖고 저기 줄 서 있든가. 우리 합류하면 되잖아. 아, 엄마 저거 조심.
사람 엄청 많아.
길막하면 안 돼요.
아, 귀여워. 먹지도 않는 거 담는 무력주의자.
차에 먹어보는 거지 뭐.
아야나, 첫 카트야. 어때? 어때?
왜 이렇게 예쁘냐 오늘?
오, 신기해.
예, 그 얘기해봐. 어?
아야나,
웃기네, 서연이 왜 이렇게 예쁘냐 오늘?
첫 카트야? 인생 첫 카트. 딱딱한데 이게 더 좋아, 유모차보다? 싼데 너무 많다. 음, 참, 오빠! 그냥 가면 어떡해.
엄마도 아까 고민했던 거 있잖아.
이거 찾았는데 저쪽에 없어갖고
아니,
여기 있었다니까.
물어봤는데. 에.
아니 아까 엄마도 이거 고민하고 있더라고.
어, 이거 사야 돼, 이거. 이유식.
에이, 지금 이거 양이 너무.
근데 잘 앉아있네.
아, 너무 귀엽, 너무 예쁘게 생겼다고.
재밌나봐. 누가?
그냥 들고 온 거지?
삼천 원밖에 할인 안 하는데?
이거 아니 아까 저 이벤트 상품이야.
맨날 그 하나로마트나 이런 데서 고기 사고 가다가 한번 내가 회원권 구매해가지고 코스트코에서 사갖고 갔다?
손잡이 잡아요. 잡아요, 손잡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코스트코 가갖고 거기서 사갔잖아.
운전이 불안정해, 아빠가? <laughs> 무서워?
너무 토마호크랑 뭐 이런 거.
무서워?
토마호크랑 뭐 이런 거.
여기 잡아, 여기. 여기 잡아. 흔들어. 여기 잡아, 밑에. 옳지. <laughs> 이거 흔들어, 흔들어.
네, 먼저 나와주세요. 먼저 나와주세요. 먼저 나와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막 이렇게.
미안해,
우와.
신발 이렇게 아무리 해도 손에 붙지 않아요. 친구들은. 근데 얘는 잘못하면 머리에 이렇게 들어가서 안 나오거나 눈이나 귀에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높게는 하지 마시고 아래에서 로로로로로로로로로 너무 신났어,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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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너 자꾸 먹어. 짠.
엄마 이거 아니야.
짠.
어디 가려고? 안 될 것 같아.
여기 또 해봐. 자. 귀여워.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야지. <laughs> 일어나야 잡을 수 있어. 옳지. 아이고. 잘했어. <laughs> 이리 와봐.
너무 용감하다. 자, 우리 이제 엄마랑 동물 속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셀카도 찍어볼 거야.
서연아, 서연아. 박서연. 서연아, 니 거, 니 거 아니야. 마음에 들어? 오빠 의자 괜찮다, 그치?
아, 형이 조립한 거야.
해놨더라고.
응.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
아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이것도 있었나 봐.
어, 여기까지 다 해놨더라고.
네.
삼촌, 삼촌한테 전화 왔어.
뭐라고?
근데, 근데 이게 자꾸 나.
오세요. 아니, 옷을 벗긴 하니까.
벗겨놨어, 위에. 아니야, 이거 넣고 마셔야지, 서연아. 이거 넣고 마시는 거야.
어, 이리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깨, 어깨.
어, 우회.
아, 못나 싫어, 못나 싫어. 서야, 서야 어깨 있어? 어깨, 어깨. 소희 꼬리. 아니야, 소연아 꼬리 좀 해줘. 꼬리, 꼬리. 소희야 꼬리. 하나, 둘, 꼬리. 마지막으로 다시 꼬리 내보자. 꼬리.
마크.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아쉬지 마. 우리 귀찮게 친구들 먼저.
가, 절로. 절로 가. 절로 가라고. 엄마 이거 하게 절로 좀 가봐.
이게 뭐야, 서연아? 비타민 D, 비타민 D. 서연이 이거 먹지? 비타민 D. <laughs> 두 방울. 아. 아이고, 잘 먹어. 옴뇸뇸뇸뇸뇸뇸. 한 번 더. 쪽 빨아먹어. 옳지. 먹은지도 모르겠지, 조금이라. <laughs> 아, 안 돼, 안 돼. 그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모공주. 네모, 네모. 왜, 왜? 아, 아빠가 없어서 화가 났어요?